아끼는 내 차 사고 팔 땐 아차 아차 아차!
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이번에 만나보실 차량은 마세라티 기블리 삼 점 영 디젤 일 세대 모델이고요. 이 차량의 연식은 이천십오 년식, 주행거리는 팔만 이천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차량의 제일 큰 장점은요, 엔카 진단받은 무사고 차량이고요. 저희 아차에서 이 차량 구매하시면 육 개월에 만 킬로미터까지 엔진 미션 무료 보증해드리고 있습니다. 차량 컨디션 살펴보도록 할게요. 탑 쪽 보시면 썬루프 있습니다. 전면 유리 쪽 스톤 칩 보이지 않고요. 본넷 쪽도 살펴보시면 본넷 쪽 관리 상태 좋습니다. 범퍼 쪽 전방 센서 들어가 있고요. 다음 측면으로 돌아와서 휠 컨디션 생활기스 없는 상태네요. 칠 점 칠팔로 구십오 퍼센트 이상 남은 신품급 확인했습니다. 사이드미러 컨디션 양호하고요. 도어 쪽 볼게요. 네, 도어 쪽에 문콕도 보이지 않습니다. 이 열 휠 컨디션 생활기스 없는 상태고요. 네, 뒤쪽도 칠 점 오육으로 구십오 퍼센트 이상 남은 신품급이네요. 후면부 테일 램프 양쪽 다 깨짐 없습니다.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있고 트렁크 내부 공간 살펴볼게요. 네, 내부 공간 쭉 살펴보시고 순정 매트 보관 중이고요. 깔끔하게 유지 잘해주셨네요. 보조석 측면이고요. 이 열 휠 컨디션 생활기스 보이지 않습니다. 도어 쪽, 네, 문콕도 보이지 않고요. 사이드미러 컨디션 양호하고요. 마지막 보조석 앞쪽 휠, 네, 뭐가 묻은 거고요. 생활기스 없는 상태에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제 실내 옵션 볼게요. 이제 실내 탑승하기 전에 시트 컨디션 굉장히 좋습니다. 브라운 시트 들어가 있고요. 운전석 보조석, 전동 시트, 운전석에는 메모리 시트 있습니다. 시동 걸어 볼게요. 네, 계기판 살펴보시면 마일로 되어 있는데요. 이 차량 팔만 이천삼백십칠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다음으로 핸들 볼게요. 네, 전동 핸들 있고 작동 잘 되고요. paddle shift, cruise control, 음성인식 핸즈프리도 이용 가능하시고요. 다음으로 핸들 뒤편에는 스타트 버튼 있습니다. 위쪽 볼게요. 네, 썬루프 작동 잘 되고요. 이씨엠 룸미러, 블랙박스, 하이패스 있습니다. 센터 fascia 쪽 운전석 보조석 열선 시트 있습니다. 후진기어 넣으면 후방 카메라 작동 잘 되고요. 더 아래쪽 살펴보시면 듀얼 오토 에어컨 탑재되어 있습니다. 컵홀더 두 개 이용 가능하시고 스포츠 모드 전자식 파킹 있습니다. 이 열로 이동할게요. 이 열 이동했습니다. 공간 넓고요. 바닥에는 매트 깔려 있습니다. 가운데 컵홀더 두 개 수납 공간 마련되어 있고요. 다음으로 시트 볼게요.
네, 가죽 손상 전혀 보이지 않네요. 이제 엔진룸 볼게요. 엔진룸 외관 제일 먼저 보시면 깔끔합니다. 네, 냉각수 적정량 들어가 있고요. 네, 살펴보았을 때 외관상 누유 보이지 않습니다. 엔진 소리 일정하네요. 하부 점검 전에 성능 기록부 보고 올게요. 하부 점검 시작할게요. 뒷타이어 편마모 없습니다. 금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고요. 이어서 반대쪽 편마모 없고 금속 조인트 뜯긴 갈라짐 없습니다. 앞쪽 이동해서 엔진이랑 미션 쪽 살펴볼 텐데요. 네, 아래쪽에 언더커버로 못 보여드리는 부분들은 성능 점검 기록부와 함께 봐주시고요. 앞타이어 편마모 없고 서스펜션 유격 이탈 없습니다. 반대쪽도 편마모 없고 서스펜션 유격 이탈 없습니다. 이 차량 후륜이고요. 하부 점검 마칠게요. 네, 지금까지 저와 함께 마세라티 기블리 삼 점 영 디젤 일 세대 모델 살펴보았습니다. 이 차량 엔카 진단받은 무사고 차량이었고요. 저희 아차에서는 오 일간 타보고 서비스 진행하니깐요. 오 일간 타보시고 결정하셔도 매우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차량 번호 확인해 주셔서 하단에 있는 담당자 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이상으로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